Hi.
Hello.
How are you today?
I'm great. Great.
Great.
Oh, the team?
Yeah.
Oh, that's cool. This is my first time in the playoffs since the last time I was here, so I'm excited. Yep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제 내려오셨잖아요.
네.
잠은 좀 주무셨어요?
네, 아, 잠 진짜 자요. 잠을 자요.
괜찮으세요?
아, 아프죠? 운동선수는 다 참고 뛰는 고통이지 않을까요?
궁금한 게 있는데 운동선수들도 막 중요한 거 있으면 오늘의 운세 이런 거 검색해봐요?
저는 가끔 봐요. 네이버에 오늘의 운세 쳐가지고.
I had a good sleep last night. Ulsan has one of the best hotels. Some hotels, like the pillows are so thick, so sometimes I can't sleep well. Just right in time for the playoffs. Feel great.
안녕하세요.
네, 프로 오고 첫 플레이오프잖아요.
네, 많이 긴장돼요, 지금. 플레이오프를 대학교에서 한 번도 못 가봐서 딱 플레이오프를 갈 수 있게 되어서 기쁘기도 하고 한편으로 많이 떨려요.
오늘을 위해서 한 게 있다면?
어제 약간 이미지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형들이랑 소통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잠은 좀 주무셨어요?
아, 네, 어제 너무 일찍 잤어요. 한 12시 정도에 잔 것 같아가지고 눈이 감겼어요.
어디서 주무셨길래 그렇게 다급하게?
안녕하세요. 우리 이쪽으로 가자는 여기서.
아니, 아, 이쪽으로 오라고?
아니, 저쪽으로. <laughs>
가스공사 경기 보셨어요?
봤어요. 이겨서 좋죠. 다들 고생했는데 그래도 그렇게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
그 그림이 제일 바라는 그림이에요?
바라는 그림은 아니고요. 뭐 그렇게 된다면 뭐 어쩔 수 없이 또 공교롭게 운명이죠.
바라는 그림은
뭐예요?
바라는 그림이요? 뭘까요? 뭘까요? 바라는 그림 있으세요?
현대모비스가 처음인데 어떤 느낌인지.
이 처음인 역사인 순간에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최초인 만큼 또 그만큼 또 최초의 경기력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.
아, 저 오늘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저 안 하고 싶어요.
기분이 왜 안 좋으세요? 어제 잠을 잘 못 주무셨어요?
교회 가야 되는데 못 가가지고.
네, 근데 일단 하나만 할까요?
그냥 화이팅만 해도 돼요.
네.
하고.
화이팅! 현대모비스 화이팅! 저쪽으로.
현대모비스가 13시즌 연속으로 플레이오프를 갔어요.
네, 제가 알기로 시리즈 못 올라간 것도 최초라고 알고 있는데 약간 매기시는 거죠?
최초인 게 맞네.
현대모비스 화이팅! 다음으로 이동하실게요. 다음으로.
아, 안녕하세요. 약속 지켰어요.
저 때문에 어떡해요. 원래 오기로 돼 있었다면요. 감사드립니다.
엎드려 절밟기네요.
한 바가지 났네.
몇 년 동안 시리즈를 못 올라간 것도 기사 뜨지 않았어요? 전 그 기사만 봤는데.
그 기록을 깨면 되잖아요. 나쁜 기록은.
아, 깨고 싶은데 저도 플레이오프 전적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걸 언제 복구를 하나 지금.
오늘
Today.
또 안양 가면 또 꼭 이기셔야지 이럴 거 아니에요.
또 친구들 군대 가잖아요.
아, 아쉽게 저도 국방의 의무를 다 하고 싶었는데 저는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쉽지만 군대 썰 좀 많이 들려달라고 해야죠.
인스타에 문정현 선수한테 댓글
아, 돼지라고요? 나이 때문에 그런 거죠. 이렇게 몸은 정현이가 더 이제 제자가 선배를 이기듯이, 그러니까 스승을 이기듯이 제자가 이기는 거죠.
정현 선수 본인 돼지 아니래요.
자기 돼지 아니래요?
체지방도 12밖에 안 나온다고.
오, 돼지 맞네요. 돼지도 그쯤 나가지 않아요?
체지방 10이면 돼지 아니지 않아요?
돼지도 그쯤 나가잖아요. 진짜로. 진짜 돼지. 아, 근데 지훈이 형이 진짜 잘 먹어.
진짜요?
지훈이 형은 진짜 잘 먹고, 근데 먹는 게 다 이제 힘으로 가는 스타일이에요. 정현이는 이제 잘 먹는데 못 먹는 척해요. 근데 너무 잘 먹어.
본인은요?
저도 약간 정현이 과긴 한데 정현이보다 못 먹을 것 같아요. 정현이는 진짜 제가 보는 사람들 중에 진짜 잘 먹어요.
6라운드 MVP 축하드려요. 어때요? 처음 아니에요?
처음이에요, 처음. 아, 예상이라기보다는 또 주변에서 많이 이제 받을 것 같다, 같다 이렇게 말을 해주시니까 뭐 혹시 주시려나? 약간 이런 생각은 있었는데 뭐 상 받고 싶다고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주시면 감사한 거고 아니면은 뭐 내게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어서 그러다가 안 받으면 조금 아쉽긴 하겠지만 누군가 잘하시는 분이 받았었을 거니까.
혹시 막 생각해 두신 거 있어요? 디자인 같은 거요?
혹시
댓글에 약간 변준형 선수랑 문정현 선수랑 정모화 하셨잖아요, 댓글에서.
아, 네네.
비시즌에 셋이서
약간 땡땡 파티.
난 돼지 아닌데? 좋아요, 좋아요.
괜찮아.
좋아요, 좋아요. 국찬이가 오늘 살살 해준대.
기분이 안 좋으시대요. 교회로 가가지고.
에? 이 이미지가 그렇게 된 거야 지금? 어떻게 내가 이게 좀 말해봐? 털어봐?
내가 가진 거 이미지밖에 없잖아.
제가 대학교 때부터 대학교 3년을 같이 있었잖아. 어떻게 무슨 교회 오빠가 됐어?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.
현대모비스 화이팅 한번 해줘.
어?
현대모비스 화이팅 한번 해줘.
아니 왜 교회 오빠가 됐냐?
아, 한번 해달라고.
안 입던 빨간색을 입어가지고 갑자기 검은색이랑 회색이었으면서.
안양이 뭐 언제부터 빨간색이었다 그래.
아니야, 빨간색이지. 국자 아픈 데 없지?
갑자기?
이제 가야 되니까 마지막 갈 멘트 해야죠. 내년에 뭐 안양 온다며.
누가?
너.
밥 사준다 그랬어? 밥 먹으러 가요?
FA잖아, FA. FA 최대한.
영입하지 마. 영입하지 마.
진짜 맞잖아. 우리 어제 저녁에 밥 먹었잖아.
승률이 좋아.
안 입었어 저녁으로. 근데 뭘 승률이 좋아.
아니야, 입을 땐 이겼어. 중간중간에 입었어.
일부 좀 빨았어. 나 오늘 아침 홍삼 먹었어.
아, 홍삼 먹었어? 현대차 밟고 왔는데? 현대차 타고 왔는데?
오늘 세레머니 멋있던데요?
뭐 했어요, 저? 세레머니?
많이 하던데요?
3점슛 오늘 4개. 끝까지 저 4쿼터에 고비가 너무 많이 왔었는데 잘 위기를 넘긴 것 같습니다. 오늘 지훈이 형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지훈이 형, 함지훈 데이.
저요?
네. 마지막까지 또 침착함을 유지하시던데.
뭐 고비도 있었고 오늘 경기가 뭐 절대 만족스럽거나 뭐 저희가 그렇게 잘하진 않았지만 어찌됐든 이겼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.
이게 자기 플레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?
뭐 한번 치러보긴 했지만 그래도 좀 초짜 티가 났다고 생각하고 뭐 파울 관리도 그렇고 어찌됐든 초반에 좀 너무 야투를 많이 무리하게 던진 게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찌됐든 마지막에 들어갔을 때는 최대한 좀 도움이 되는 쪽으로 뛰려고 했던 게 잘 됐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일단 중요한 첫 게임 이겨서 기분 좋고요. 오늘 내일 뭐 비디오 보고 선수들이랑 얘기 많이 하면서 2차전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했다 칭찬보다도 오늘 중요한 순간에 볼이 제 쪽으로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<laughs> 네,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많이 떨어져가지고 네, 그래서 많이 잡았던 것 같아요. 항상 고맙고요. 올 시즌 플레이오프는 또 작년이랑 다르게 꼭 다음 라운드 진출하고 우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 잘하고 네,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